그 중국 현대사를 이해할 때 반드시 이해하고 갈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장정. 어, 저기 강서성부터 저기 섬서성까지 막 이렇게 가서 막 난리하고, 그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의 후손이 태자당이거든. 예. 지금도 어, 어, 최고의 귀족이고, 어, 그 다음에 그게 일 번. 그다음 이 번이 대약진운동이라고 있어요. 대약진운동. 대충은 들어봤는데 대약진운동 잘 몰라. 예. 그 다음에 문화대혁명이 있어요. 문화대혁명 그래도 조금은 많이 알아. 대약진운동보다는 조금은 많이 알아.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알아야. 근데 그러면 저게 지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저쪽 비즈니스 할 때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준다. 왜? 지가 겪었던, 지네 아버지 세대가 겪었던, 그 다음에 그 영향이 지금까지 있기 때문에 특히 대약진운동하고 문화혁명은 같이 이어지는 거여서 저게 이해가 안 되면 사실 얘네가 뭔 말하는지 잘 몰라. 네. 네, 그래서 무슨 대약진운동을 한번, 약자가 어떻게 쓰냐면요, 우리 도약한다 그래서 도약. 네, 그 약자예요. 단체로 쓰면 되게 편해. 이게 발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요자거든. 이거야. 대약. 그게 크게 뛴다고, 크게. 크게 넓이 뛰게 한다 이거야. 크게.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뽕 뛰어서 날아간다. 이게 대약진 운동이에요. 대충 천구백오십팔 년 정도에 일어난 운동인데, 이게 이제 왜 일어났는지 알아야 되거든. 중화인민공화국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날 탄생을 했어요. 이때는 어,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대연합이야. 공산주의, 사회주의, 그다음에 일부 자본주의. 그래서 자본가들도 다 이렇게 어, 대연정이었다고. 대연정 그때는. 어, 그런데 어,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걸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고, 저 친구들은 이제 조선전쟁이라고 해요. 조선전쟁. 북조선. 근데 이제 물론 저쪽은 그거가 자기네들이 심지어 미국도 이겼다 우리가 뭐 이제 이렇게도 어, 역사적으로 인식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야, 쟤네 한 명하고 우리 백 명하고 붙었는데 <laughs> 그씨 이긴 거냐 이게? 야, 너 손자가 이겼는데 막 그거 어? 야, 어 이겨도 온전하게 다 가지고 이기는 건데, 야, 다 사람 그렇게 죽어나가고 그렇게 해도 이게 이긴 거니? 어, 그런 게 하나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저쪽에 소비에트 연방이었잖아요. 그때 이제 스탈린 시대인데, 소련의 원조가 없으면 이 중국은 굴러가지도 않아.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어, 일 차 개별, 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라는 걸 해요. 그러면서 이제, 어, 어쨌든 계획경제, 그러니까 소련을 모델로 한 계획경제를 했는데 잘 됐어, 이게. 나름 숫자가 잘 나왔어. 예. 그러니까 이 모택동을 비롯한 이, 이 물론 다 좌, 왼쪽이지만, 어, 그 왼쪽의 사람들 중에 좀 오, 가운데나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등소평이라든가 뭐 주은래라든가, 어, 아니면 유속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약간 가운데 쪽에 가까운 왼쪽이고, 모택동이나 이쪽 사람들은 좀 왼쪽에 훨씬 더 가까운 왼쪽인데, 어, 이게, 이게 잘 나왔으니까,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 한 방에 좀 가자. 예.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제 그런 분위기에서 이제 시작한 거예요. 그때, 그때 이제 구호가 뭐였냐면, 십오 년 안에, 천구백오십팔 년이잖아요. 십오 년이니까 천구백칠십삼 년인가? 안에 차오구어 초과 어디? 인구어 영국은 넘어가고, 예. 덩위 맞다이 어디? 미국. 이게 구호야. 야, 십오 년 안에, 야, 우리가 어쨌든 미국하고 영국한테 개박살 났는데, 개박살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그러니까 그때 어, 미소 체제였잖아요. 미소. 어. 그러니까 소련을 타도의 대상으로 삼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영국은 넘어서고 미국하고는 맞다이. 어. 이렇게 놓고, 어, 이게 이제 원래는 이런 말을 안 썼는데, 이제 그 인민일보라고 하는 데서 이제 어, 뭐 전당대회 가서, 그러니까 저 뭐냐, 인민대회에서 했는데, 자, 저런 운동을 이제 하자 그러는데, 뭐 이렇게 해놓고, 일 차 오 개년에 숫자가 잘 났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 계획을 세웠어. 예, 근데 어마무시하게 대약진하겠다고 이제 목표를 세운 거지. 왜? 십오 년 안에 영국 넘어서고 미국하고 맞닿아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니, 영국이 뭐 하는지도 몰라. 그때 보세요. 영국하고 중국하고 수교 안 했어. 미국하고 수교 안 했어. 미국에 가본 사람도 없어. 영국에 가본 사람도 없어. 가봐야 소련 몇 번 가봤는데, 근데 영국을 따라잡고 뭐 이렇게 하고 하겠다고 하니, 뭐 어쨌든 굉장히 왼쪽으로 치우쳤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였죠. 그래서 이제 어, 사 대 산업, 전력, 그 다음에 에너지, 석유, 여기가 이제 사단이 난 건데, 철강. 옛날엔 철강이 제일 중요했거든. 철강 생산을 얼마나 하다 이게 철도도 놔야 되고 무기도 만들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 대약진 운동에 관한 영화는 너무너무 많아요. 중국 영화 중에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거기 아까 우리 런시대 파시강 했잖아요. 런시대 파시강부터 해서 여기에 특별히 더 목숨을 걸은 거야. 그래서 영화에는 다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그때 이런 걸 했어요. 죄매 전인민이 딱 다 합쳐서 예 재련할 때 연자거든요. 어, 그 다음에 깡티의 운동. 전인민이 어, 이게 뭐지? 다 철 만드는 운동. 그래서 동네마다 제련소가 있어요. 동네마다. 동네마다 제련소. 영화 보면 다 그래서 밤새 거기 가서 이 용광로 같은 데서 뭐 하고 적고, 그 다음에 막 사람들 거기서 밤새 일하고 낮아파 자고, 그리고 끝나면 다른 식당이라고 해서 다 단위로 만들었거든. 그래서 집에서는 이제 밥 못하게 하고, 야, 나라에서 밥 다 줄게 이제 막 이렇게 하고, 대신 또 밤새 또 일하고, 그러면 막 길거리에서 찾아봐 자고 막 이제 이런 장면이 영화마다 다 나와요. 그리고 특히 우리가 옛날에 봤던 것 같은데, 호저. 예. 호저 있잖아요, 이거. 호저. 제발 살아만 있어다오라고 하는 장예모 감독의 호저. 예. 뽕리. 예. 여기 나오고. 이 짓을 한 거야. 예, 이 짓을 한 거야. 더 웃긴 건 또 뭘 했냐면, 어, 그 뭐지? 그, 어, 선진국을 만들겠다고, 어, 이, 그 위생이 중요한데, 네 가지를 박멸했어요. 모기, 거미, 예. 모기, 거미, 어떤 거야? 쥐, 어, 그다음 참새. 예. 그래서 그때 막 어, 사진들 보면 동네마다 다 참새, 애들, 애들이 참새하고 뭐 이, 이마오 주고 뭐, 이, 이 뭐, 이래가지고 진짜 작살이 났어. 예. 그랬더니 무슨 특히 참새가 문제가 됐는데, 메뚜기가 막 와대는데 <laughs> 메뚜기 먹을 참새가 없는 데다가, 예. 또 그때 기근이 들었어요. 장, 저, 저 뭐지? 그, 그 가뭄이 들었어. 예. 가뭄이 드니까, 가뭄이 드는데 메뚜기 왔지. 그 다음에 집안에 솥도 없지. 왜? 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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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련소에 갖다 준다고 쇠로씨 다 갖다 줬거든. 그러니까 이리 굶어 죽고 저리 굶어 죽고 했는데, 삼천만인가? 오천만인가? 이게 굶어 죽었대요. <laughs> 이 숫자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단위가 좀 틀려.
자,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문제는 뭐였냐면, 이렇게 되면 이거 우리나라도 문제인데 지금도 문제인데, 주식들이 철강 생산했다고 목표 달성했다고 먼저 올리잖아. 그럼 옆에 동네가 더 했다고 또 올리는 거야. 그랬더니 계속 가짜 먹으면 올라가는 거야. 계속. 그 다음에 그, 그 동네에서 그, 그 재련한 철이 그게 품질이 어떻겠어요, 그게. 어. 팔, 구십 퍼센트는 못 쓰는 철이다, 이거야. 못 쓰는 철. 그러니까 경제는 경제대로 박살났지. 이 저기는 여기대로 저 뭐지, 식량은 식량대로 작살났지. 그래서 어 그때 누구야, 그 팽덕회라는 아저씨가 야 마오주씨 너 막 잘못한 거잖아. 어. 아, 이런 건 누구 들으면 안 되는데. 이 중국에서 이런 말하면 큰일 나는데. 예. 어쨌든 마오씨가 잘못했으니 책임지시오 라고 하고 마오씨가 이제 물러나고, 그 다음에 어, 그 누구야, 그 유소기 아저씨가 이제 총서기가 되고 등소평이 이제, 어, 이제 올라가서 이게 약간 왼쪽이었다가 중간 정도로 와요. 예. 그리고 좀 있다가 또 다시 완전히 왼쪽으로 가는 게 이제 문화대혁명. 예. 그래서 그게 대충의 대약진 운동이고, 이렇기 때문에 이 영화에 다 뭐가 나오냐면 동네마다 쇠덩어리 들고 갖다 주고, 그다음에 뭐 하고 밤새도록 뭐 이거 하고 뭐 이런 게 나온다.